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레드휠링의 밍랑입니다. 저희는 속초를 지금 왔는데요. 속초의 유명한 차박지를 저희가 10군데 정도를 돌아본 다음에 최대의 베스트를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지금 대진 해수욕장 앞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한적하니 여유를 즐기고 싶은 분들한테 저희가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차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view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여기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있어요. 3월 말일까지 잠정 폐쇄라고 했는데 문은 잠겨 있네요. 여기 커피숍 아까 봤던 데가 하나 있네요. 여기 자전거길 옆으로 차를 댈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차를 쫙 세워놓고 차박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초도항에서 초도해변으로 가는 길인데요. 너무 view가 이뻐서 찍어봐요. 와, 바다 미쳤네. 와, 산이랑 바다랑 완전 장난 아니다. 여기는 화진포 해수욕장인데요. 이때까지 저희가 봤던 해변들 중에서 제일 가장 규모가 큰 해수욕장입니다. 그리고 이 저는 사실 일반 차박 정도만 생각을 했는데 여기 해수욕장은 야영지도 같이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성수기 때는 돈을 좀 받는 것 같고요. 비수기 때는 돈을 따로 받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주차장 쪽이거든요. 저쪽에서 다 야영을 하고 계시네요. 개수대가 저쪽과 이쪽 이렇게 계속 개수대가 있고요. 저쪽으로 가보시면 화장실이 있어요. 따라와 보세요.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성수기가 아니라서 그런지 조금 지저분하네요. 화장실 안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야영을 하시고 나면은 좀 깨끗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여름에는 개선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은 샤워장이에요. 넓은 주차장 가운데는 다 샤워실이 있고요. 여름에 대인은 3,000원, 청소년은 2,000원, 소인은 1,000원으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앞이 바로 바닷가라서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주차장이 이 정도로 넓으면 여름에 엄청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 의미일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해수욕장인데요. 저 반대편을 보시면은 화진포 호가 있어요. 그래서 한 바퀴 산책하기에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캠핑도 하고 차박도 하고 해변도 즐기고.
왜 자꾸 내 쪽으로 와. 내가 자꾸 뒤로 가잖아. 앵글에 안 들어온다니까? 이게 각이 보여서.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삐뚤어질 거야. 이쪽은 화진포 해수욕장이고요. 이쪽은 화진포입니다. 다리를 건너면서 양쪽 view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예쁘네요. 여기는 속초해수욕장입니다. 속초해수욕장이 엄청 넓어요. 그 중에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은 제2 캠핑장이라는 곳에서 할 수 있어요. 제2 캠핑장에서 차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거기가 캠핑장이라고는 주소지로 찍혀 있는데 야영을 할 수 있는 곳 같지는 않고요. 차박만 가능한 것 같아요. 가시오.
뒤편으로 보이는 것은 속초 해수욕장이고요. 그리고 양 옆으로 주차장이 있어서 차박하기 좋습니다. 주차장을 한번 보시죠. 그리고 가운데는 샤워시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속초 해수욕장 산책로가 길게 돼 있어서 차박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뭐해?
앞으로.
아!
앞으로.
이쪽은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앞쪽으로 보시면 음식점과 편의점 등 편의시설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는 아야진 해수욕장 입구 초입이고요. 이쪽에는 막남의 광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다 주차하는 곳이라 이쪽에서 바다를 보면서 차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보시죠. 아야진 해수욕장은 지금 보시다시피 가족 단위로 와서 놀기에 아주 좋은 해수욕장이라고 해요. 수심이 1.5에서 2m 정도라서 애기들이랑 놀기에 되게 좋은 장소고요. 그리고 낚시랑 다이빙 하기에도 좋은 장소라고 해요. 여기 근처에는 커피숍이 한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편의점이 없어서 뭔가 드시고 싶으시면은 사서 이쪽으로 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화장실 안내해 드릴게요. 중간 정도 왔을 때 화장실이 지금 총 두 군데가 있는데요. 우선 초입 화장실이에요. 밤 되면 문을 닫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은 샤워장이 있는데 아마 여름에만 개방을 하는 것 같아요. 가격표를 한번 보시죠. 여름에 이용할 수 있는 아야진 해수욕장 요금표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실 분들은 금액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래요. 방금 보신 길에 다들 차들이 놓고 차박을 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소개했던 화장실은 야간에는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에 뒤로 보이는 화장실은 늦게까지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오토캠핑장이 아니라고 해서 야영은 금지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화장실이 안에 휴지도 있고 깨끗한데 손 닦는 데나 이런 데가 좀 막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차박 장소는 아주 좋고요. 그리고 편의시설이 좀 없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이네요. 여기는 아바이 마을입니다. <laughs>
뒤쪽은 바다뷰고요. 앞에 보시면 차들이 쫙 보이실 거예요. 여기 앞에는 간이해수욕장이라고 아바이 마을 앞에 있는 해수욕장인데요. 그 앞에서 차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차박지와 화장실을 보러 가시죠. 차들이 앞에 쭉 서 있는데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에는 매우 깨끗하고요. 그 앞에는 편의시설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차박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우리 불멍이.
여기는 설악해변인데요. 서퍼들이 많이 찾는 곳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에 차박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잔디밭 앞에서 캠핑을 잠깐 할 수 있게 좋은 장소예요. 저쪽에는 샤워장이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과 다르게 해수욕장 안쪽에 편의시설들이 잘 구비가 되어 있어요. 뭐 수제 햄버거라든지 아니면 편의점이라든지 커피숍이라든지 그쪽이 샤워실 뒤쪽에 골목으로 들어가시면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는 물치해변인데요. 주차장 들어오시는 입구에 바로 화장실이랑 샤워시설이 있고요. 아마 여름 성수기에는 정말 자리 선정하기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여기가. 그리고 화장실이 되게 깨끗하고요. 자고 일어났을 때 아침 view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하는 곳이 바로 뒤에가 잔디밭이기 때문에 이렇게 텐트를 치거나 아니면 저 차와 같이 차와 도킹해서 텐트를 치기에 아주 좋은 장소예요. 앞에는 해변, 뒤에는 산이 보이는 아주 최적의 장소입니다. 낚시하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네요.
응. 그냥 이상한 놈. 그렇지, 저기 멀리 가고.
와.
응? 더럽다.
여기는 화진포 해양박물관 쪽에 있는 화진포 해수욕장 방면인데요. 지금 이 앞은 해수욕장이 바로 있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샤워장, 그리고 그 안쪽에 저 소나무들 보이시나요? 저 울창한 소나무 한 데서는 야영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그 앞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해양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앞에 넓은 주차장에서 차박하기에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 view는 해수욕장이니까요. 섬은 광개토대왕 릉이라고 하네요.
<laughs>
광개토 대왕을 몸으로 표현해 보시오.
여기 진짜 넓어서 좋다. 차박하기 딱인 것 같아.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처음 설명드렸던 차박지보다는 화진포에 오시면 해양박물관 쪽에 주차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개수대도 있고 개인적인 주관입니다.
개수대도 있어.
여기가 더 깨끗해 보이거든요. 갑시다. 여기가 아까 제가 설명드린 야영장이에요. 야영장 사용료는 이렇게 받는 것 같고요. 여름에 여기에서 야영하면은 시원할 것 같아요. 앞에 바로 해변가 있고 솔나물 밑에 텐트를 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화진포 해양박물관 쪽 화장실인데요. 아까 저쪽에 있는 주차장보다 훨씬 깨끗한 화장실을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정말 좋은 게 이쪽에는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발 씻는 곳, 그리고 이쪽에는 먼지 처리하는 데가 있어서 되게 시설이 깨끗해서 저는 이쪽 차박 추천드려요. 우리의 고생하는 원바리와 투바리를 살짝 정리하고 갈게요. 오늘은 송지호 해수욕장을 왔는데요. 여기 view가 아주 좋아요. 한번 보시죠. 여기는 야영이랑 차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여기 지역을 사업 예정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금지한다고 표지판이 붙여 있기는 해요. 하지만 차박은 주차장에서 가능해요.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는 남자 화장실이랑 여자 화장실이 분리가 돼 있는데요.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고요. 이쪽은 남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칸수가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문이 닫혀져 있는 상태고요. 그 반 정도는 오픈이 돼 있는데요. 화장실 상태는 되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안에 휴지도 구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장소가 차박을 할 수 있는 주차장 장소예요. 되게 많은 차들이 어제 차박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차박 장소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장 들어가는 초입 부분에 샤워장이 있는데요. 어른은 3,000원, 소인은 2,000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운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송지호 해수욕장 초입 부분인데요. 이 근처에 화장실이 되게 많아요. 저쪽에 보이는 그 복지회관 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 초입 부분에 화장실이 바로 있어요. 여기는 천진해수욕장이랑 봉포해수욕장 가운데에 있는 주차장인데요. 차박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장소 같아요. 새로 만들어 가지고 주차 공간도 되게 넓고요. 그리고 바로 보시면 화장실이 있어요. 지금은 약간 막아놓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앞은 바로 바다뷰입니다. 여기 근처에는 펜션들이 되게 많아서요. 편의시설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커피숍도 있고 편의점도 근처에 있고요. 길 한가운데지만 주위가 다 펜션이나 숙박시설이라서 조용하니 되게 장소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도 새로 만든 지 얼마 안 돼 보여서 되게 깨끗할 것 같고요. 차박 장비 없이 속초에 오셨다면 여기 이 장소를 추천드려요. 주위에 의자도 있고 식탁도 있어서 바로 뭔가 먹기에도 되게 좋은 장소고요. 근처에 식당이랑 편의점 같은 것도 많아서 사서 그냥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차박 장비 없이 오시면 여기를 추천합니다.
속초 차박지 총 정리를 해드리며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